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선생님 우동쌤입니다. 오늘은 잠시 후에 우리나라와 아시안 컵 팔 강전을 치르게 될 카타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타르에 도착했는데요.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카타르는 보시는 것과 같이 주변에 사우디아라비아, 아랍에미리트가 있고요. 또 바로 얼마 전 우리나라와 십육 강을 치렀던 바레인도 옆에 있습니다. 카타르의 수도는 우리에게 익숙한 도하입니다. 보시고 있는 카타르의 수도 도하에서는 지난 이천육 년 십이월에 도하 아시안게임이 열렸었고요. 그리고 지난 이천십일 년 일월에는 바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같은 대회인 아시안게임을 카타르에서 개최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에는 전 세계의 피파 월드컵을 바로 이 카타르에서 치를 예정인데, 카타르가 개최국으로 선정될 당시 어, 너무 더운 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려서 많은 사람들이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었습니다. 카타르는 본래 아랍에미리트에 속해 있었는데요. 천구백십육 년 영국의 지배를 받았고 천구백칠십일 년 바레인과 함께 영국으로부터 독립했습니다. 토요일과 일요일을 주말로 보내고 있는 우리와는 달리 카타르는 금요일과 토요일을 주말로 보낸다고 합니다. 카타르의 전체 인구는 약 이백삼십만 명 정도로 우리나라의 대구광역시와 비슷한 규모입니다. 인구의 절반 정도가 아랍인이고 인도인이 십팔 퍼센트, 파키스탄인이 십팔 퍼센트, 아랍인이 십 퍼센트 등으로 비아랍계 인구도 상당합니다. 남녀의 성비가 흥미로운데요. 남자 두 명에 여자 한 명의 성비를 이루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외국에서 들어온 남성 노동자들의 숫자가 매우 많기 때문입니다. 카타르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는 이슬람이 들어온 칠 세기 이후부터 아랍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는데요. 천구백 년 초반에 영국의 식민지 영향을 받아서 영어도 잘한다고 합니다. 인구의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이슬람교를 믿고 있는데요. 하지만 아랍에미리트 오만과 함께 아라비아 반도 국가 중에서는 기독교의 건축을 허용한 몇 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. 카타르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풍부한 석유를 가진 나라입니다. 이천십팔 년 피피피 구매력 평가 기준 일 인당 지엔아이는 무려 약 십이만 팔천 달러인데요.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것이고요. 우리나라의 약 두 배가 된 수치입니다. 오일머니가 정말 어마어마하죠. 좀 부럽기도 합니다. 우리나라에서 카타르까지의 거리는 대략 이 정도네요. 중국을 지나서 인도를 지나서 파키스탄, 아프가니스탄, 이란, 이라크를 지나서 아라비아 반도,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, 그리고 바레인, 그 사이에 있는 튀어나온 반도 속의 반도, 그곳에 카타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오늘 저녁 열 시에 우리나라와 팔 강에서 승부를 가르게 될 카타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대한민국 화이팅!